육구공구년대 북한의 전차 전력 증강에 대응해 한국은 자체적이고 첨단적인 전차 개발을 결정했습니다. K two 흑표 전차는 기존 K one 전차의 한계를 극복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에이디디 주도로 천구백구십오 년 개발이 시작되었으며 자주국방과 기술 자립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주포, 장갑, 현가장치 등 핵심 기술의 국산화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K two 흑표 전차의 개발 과정에서 가장 큰 도전은 핵심 기술의 국산화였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는 독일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에서 개발되었으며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으로 방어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현가장치는 지뢰 폭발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백 개 이상의 기업과 연구소가 참여했으며 천오백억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K two를 세계 최고 수준의 전차로 만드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K two 흑표 전차의 첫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프로토타입은 국내 기술로 개발된 주포, 장갑, 현가장치를 모두 탑재했으며 초기 테스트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주포의 명중률과 장갑의 방어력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엔진과 변속기 등 일부 부품은 여전히 해외 기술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이 프로토타입은 K two의 가능성을 확인시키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K two 흑표 전차는 사막, 고산, 한극지역 등 다양한 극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오십 도가 넘는 사막에서의 주행 테스트, 영하 사십 도의 한극에서의 시동 테스트, 그리고 험준한 산악지형에서의 기동성 테스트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특히 현가장치는 지뢰 폭발 시험에서도 탁월한 생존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테스트는 K two가 어떤 환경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칠 년 K two 흑표 전차는 한국군의 차기 주력 전차로 공식 채택되었습니다. 초도 물량으로 백 대가 생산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이백육십 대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양산 과정에서 엔진과 변속기의 국산화도 완료되었습니다. K two의 도입으로 한국군의 전차 전력은 크게 강화되었으며 북한의 티 십칠 대나 엠 원 에이브람스와 비교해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는 한국 방산기술의 자립화를 의미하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이천십사 년 K two 흑표 전차는 처음으로 전방부대에 배치되었습니다. 제일 기갑 여단을 시작으로 주요 경계부대에 차례로 배치되며 한국군의 최전방 방어체계를 강화했습니다. 병사들은 K two의 첨단 기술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에 큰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레이저 경고 시스템과 자동 추적 기능은 생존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K two의 배치는 한국군의 전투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K two 흑표 전차는 합동 군사훈련에서 뛰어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미연합훈련에서는 엠 원 에이브람스와의 대결에서 우수한 기동성과 명중률을 보였습니다. 야간 전투 시스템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함을 보여주었고, 첨단 통신 시스템은 부대 간 협동을 원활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훈련 결과는 케이투가 실전에서도 높은 전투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일 년 K two 흑표 전차는 국제 방산 박람회에 처음 출품되어 전 세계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유럽과 중동, 동남아시아의 군 관계자들은 케이투의 성능과 가격 경쟁력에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특히 폴란드와 터키 등은 케이투를 자국의 차기 전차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케이투는 한국 방산 수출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K two 흑표 전차는 폴란드와의 계약을 통해 첫 해외 수출에 성공했습니다. 폴란드는 백팔십 대의 K two 전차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으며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도 논의 중입니다. 이 계약은 한국 방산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일 계약으로 약 삼조 원의 경제 효과가 예상됩니다. 케이투의 성공적인 수출은 한국의 방산 기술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며 향후 추가 수출 계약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K two 흑표 전차의 성공을 바탕으로 한국은 차세대 전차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과 자율주행 기술을 접목한 전차, 레이저 무기와 전자전 시스템을 강화한 모델 등이 연구 중입니다. 또한 케이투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천삼십 년대까지 한국군의 주력 전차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케이투의 발전은 한국이 미래 전장에서 기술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